줄 몰라서 이렇게 그냥 잘라야 됩니다. <coughs> 자, 문제 <coughs> 보니까 OA 벡터, OB 벡터, OP 벡터 이렇게 표현이 돼 있고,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AP 벡터하고 OB 벡터가 서로 평행하고 OP하고 OP 벡터랑 OA 벡터니 이게 뭐하는데 서로 수직한다네, 그지?
빼요. 네. 아, 네.
그랬을 때 X값 Y값을 구하라 그랬어. 자, 먼저 평행하면 근데 AP 벡터부터 찾을까? 얘네들은 다 O인데 시점이 얘가 틀리잖아. AP 벡터는 뭐에서 뭐 빼는 거니?
A PO에서 PA.
OP에서 OA, OA,
OP에서 OA 빼는 거지.
OA.
뒤에서 앞에 거 빼는 거지? 뒤에서 앞에 거 빼는 거. 종시. OP가 누구야? X, Y고 OA가 얘니까 빼면
마이너스 4,
X 플러스
X 플러스 4,
플러스 4
4, Y 마이너스 3,
Y 마이너스 3 이렇게 되지?
네.
자, 그럼 그대로 쓸게. 얘는 <clears throat> 어디 갔냐? AP 벡터 이거고 OB 벡터 이건데, 아, 그러면 x 플러스 4, y 빼기 3이라는 성분과 얘는 실수배가 된다. 맞니?
네.
OB 벡터 2, 1이니까 뭐 내적해도 되고, 내적해서 뭐 여기 아까 얘기했지만 플러스 마이너스 형태라 그랬는데 그렇게 뭐 내적 이용해서 안 되구나. 이렇게 써야겠네. 자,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식이 어떻게 돼?
X 플러스 4는 2K, 2K.
<clears throat>
Y 마이너스 3은 K.
y 마이너스 3은 이런 식이 나오는데 지금 문자가 몇 개야?
4개, 3개.
3개.
문자가 3개. 지금 식이 하나 더 필요하거든? 지금 잠깐 냅두고 여기서 또 갈게. 자, 이거는 그냥 둘이 내적하면 OP가 x, y고 OA가 누구냐면 마이너스 4, 3이니까 내적하면 마이너스 4x 플러스 3y 이 얼마라고?
PO에서 네, 둘이 내적하면 0. 마이너스 4,3. 마이너스 4는 X. 곱하기, 더하기, 더하기. 3y는 0.
0. 이런 식이 또 하나 나오지. 이제
그러면
네.
식이 3개니까
연립.
4x 플러스 3y는 0. 연립하는데
3y는 4x.
문자 하나로 안 되죠?
두 배에서 빼줄까? K 없애게?
네.
그럼
오케이.
네.
연립하면 되잖아.
아, 그러네.
이제 여기도 두 배 할게. 두 배 하면
2와 2,
네.
2y 빼기 6은 2k. 맞아요?
네.
여기는 x 플러스 4는 2k. 둘이 어떻게 하라고?
빼요.
빼면 x 마이너스 2y. 얘는 빼면 얼마
플러스
플러스 10.
돼?
10.
플러스 12 0이 되니까 얘하고 얘하고 연립.
0. X, Y, R.
그치? 다시 한번 보자. x 마이너스 2y는 마이너스 10이고
마시.
4 곱해요.
여기다 얼마 곱할까? 아, 얘한테 4 곱할까?
네.
얘한테 4 곱하면 4x
4, 8, 40.
이렇게 되지? 그래서 마이너스 4x 플러스 3y가 0이니까 둘이 더해주면 5y는 마이너스 5y는
뭐예요? 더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40,
마이너스 40.
y는 아, 힘들게 한다.
8.
y에다 8 넣었으면
그 옆에다 놓으면 안 돼요?
5, 아, 8, 3, 24.
K는
6, 6, 6, 6, 6.
6.
x는 6.
K, I. 그리고 K는
네.
K는 구할 필요 있어요?
아닌가?
K는 구할 필요 없다.
X 플러스 Y가 14.
K는 임의의 상수니까 K는 이거. 알겠습니까?
네.
자, 또 끝났습니다.
화장실 가세요, 화장실.
근데 안 나올 것 같은데. 자, 우선 여기까지.
물 한 잔 드시고 가세요.